안녕하세요, 여러분. 잘하는 학생이랑 탁월한 학생, 이 둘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바로 그 비밀, 한 학생의 사례를 통해서 아주 깊숙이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죠. 네, 맞아요. 바로 이 질문. 여기서부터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그냥 뭐 성적만 좋은 거 말고요. 진짜 그 학생들을 특별하게 만드는 건 도대체 뭘까요? 맞아요. 이건 단순히 성적 문제가 아니에요. 바로 생각의 틀, 이겁니다. 모든 것의 출발점이 되는 호기심에서부터 시작해서요. 흩어져 있는 지식들을 하나로 엮어내는 연결, 그리고 그걸로 세상을 바꾸는 행동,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단단하게 받쳐주는 인성까지. 이 네 가지 열쇠, 지금부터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모든 위대한 여정, 그 첫걸음은 언제나 왜? 라는 아주 작은 질문에서 시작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학생의 경우에도요, 정말 지칠 줄 모르는 그 지적 호기심이 성장의 아주 단단한 뿌리가 되어 주었습니다. 모든 건 정말 이런 사소한 질문에서 시작됐어요. 음, 사잇소리 현상, 이거 정확히 어떤 조건에서 생기는 거지? 보통은 어때요? 그냥 문법 규칙이니까 외우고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 학생은 달랐던 거죠. 왜? 이 질문을 딱 던지면서 그 규칙의 뿌리를 파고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작은 질문 하나가요. 교과서 밖에 완전히 새로운 세상, 새로운 학문의 문을 활짝 열어준 셈이죠. 혼자서 답을 막 찾아 헤매다가 학교에서는 전혀 가르쳐주지 않는 어떤 거대한 개념과 딱 마주치게 된 겁니다.
그게 바로 코퍼스 언어학이라는 거였어요. 이게 뭐냐면 언어 문제를 풀려고 통계학에 컴퓨터 과학까지 가져보는, 와, 이건 사실상 대학 수준의 학문이거든요. 한번 보세요. 그냥 단순한 문법 질문 하나가 이렇게 여러 학문의 경계를 막 넘나드는 엄청난 탐구로 이어진 겁니다.
하지만 진짜 탁월함은 여기서 멈추지 않죠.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각 과목을 따로따로 떨어진 섬처럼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섬들 사이에 다리를 착착 놓아서 자기만의 거대한 지식의 대륙을 만들어낸 거예요. 보통 우리들은 어떻죠? 지식을 다 따로따로 배우잖아요. 물리는 물리, 경제는 경제, 문학은 문학. 딱 이렇게요. 근데 이 학생은 완전히 달랐어요. 물리 법칙을 보면서 인생의 철학을 떠올리고 경제 이론을 가져와서 문학 작품을 분석하고 심지어 건축 지식으로 영화 기생충에 담긴 계급 구조를 그냥 꿰뚫어 보더라고요.
말 그대로 모든 지식이 서로 막 연결되고 대화를 나누게 만든 거죠.
예를 들어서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을 읽었을 때를 한번 볼게요. 이 학생은 이걸 그냥 생물학 책으로만 읽고 끝내지 않았어요. 여기서 윤리적인 질문을 던지고 더 나아가서 인간 사회를 이해하는 열쇠까지 찾아낸 거죠. 책 한 권을 읽으면서 생물학, 윤리학, 사회학을 넘나드는 것. 야, 이게 바로 연결하는 지성의 진짜 힘 아니겠어요?
자, 이제 거의 정상에 다 왔습니다. 머릿속에 아는 걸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지식을 가지고 어떻게 현실 세계에서 의미 있는 행동으로까지 옮겼을까요?
이 숫자, 십삼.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 같으세요? 놀라지 마세요. 바로 한 학기, 그것도 딱 한 과목에서 이 학생이 자발적으로 한 발표 횟수입니다. 지식을 그냥 머릿속에만 담아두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소통하고 싶어하는 그 의지가 바로 이 숫자 십삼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죠.
자존 캠페인이라는 사례를 보면 이게 정말 분명해져요. 지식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되는지요? 그냥 책 읽고 아, 친구들이 힘들구나 하고 공감하는 데서 끝난 게 아니에요. 바로 어떻게 해결할까? 해결책을 구상하고 직접 판넬까지 만들어서 전교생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그 실행력까지 보여줬다는 거죠. 이 학생한테 배움이란 건 교실에 갇힌 죽은 지식이 아니라 세상을 더 좋게 만드는 살아있는 도구였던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막 질문을 던지는 호기심, 점들을 잇는 통합적 사고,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행동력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근데요, 이 모든 걸 움직이는 진짜 엔진, 그 심장부에는 과연 뭐가 있었을까요? 바로 인성과 태도입니다.
한편으로는요, 보어의 원자 모형이라는 아주 복잡한 물리 공식을 써서 수소 원자의 스펙트럼 파장을 정확하게 계산해낼 정도로 정말 날카롭고 분석적인 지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그 차가운 머리만큼이나 따뜻한 가슴을 가진 학생이었던 거죠. 아주 중요한 달리기 시합에서 자기 기록 세우는 것보다 아픈 친구 손을 잡고 같이 뛰어주는 걸 선택했거든요. 이렇게 차가운 이성과 따뜻한 감성이 함께 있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탁월함의 핵심 아닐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바로 이거예요. 실패 이력서. 보통 사람들은 성공한 것만 막 자랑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학생은 정반대였어요. 자기가 실패한 걸 똑바로 쳐다보고 왜 실패했는지 분석하고 뭘 배웠는지 꼼꼼하게 기록한 거예요. 실패를 그냥 실패로 끝내는 게 아니라 성장을 위한 최고의 재료로 바꿔버린 거죠. 이걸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죠. 이걸 스스로 단련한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학생의 여정, 이걸 우리 모두를 위한 성장의 청사진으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볼까요?
네, 탁월함으로 가는 길의 청사진은 결국 이 네 개의 기둥으로 세워지는 겁니다. 첫째, 세상에 왜? 라고 묻는 호기심. 둘째, 점들을 이어서 큰 그림을 그리는 연결. 셋째, 배운 것을 세상에 내보이는 행동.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단단히 붙잡아주는 인성. 바로 이겁니다.
결국 탁월함이라는 건요, 어떤 목적지에 도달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세상을 배우고 탐구하는 방식, 그 태도 자체인 거죠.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를 시작할 첫 번째 질문은 무엇인가요?